지금 국가직 노리시는 분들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뭐 국가직이 좋냐 지방직이 좋냐 뭐 커뮤니티에도 막 떠드는데 그건 사람마다 다른 거야. 나 멀리 가고 싶지 않아. 나는 그냥 지금 나 사는 데서 근처에서 그냥 일하고 싶어. 그러면 그냥 지방직 괜찮아요. 뭐 그 못 돼서 난리인데 무슨 뭐 지방직이 좋아요, 국가직이 좋아요. 난 거기다 내가 댓글 하나 달고 싶어. 일단 되고 나서 생각하세요. <laughs> 예. 나 더 웃기는 것도 있더라. 기계직 9급이 좋아요, 7급. 그걸 뭐 질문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7급이 당연히 좋지. 야, 9급 들어가지고 7급 달라고 하면 몇 년 걸리는지 알아요? 급여가 얼마나 많이 차이 나는지 압니까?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차이 나는지 알아요? 5급? 장난해? 5급? 5급이 똥으로 보여? 당연한 걸 같잖아. 그거 고민하고 있어. 그걸 또 밑에다 댓글이 막 들어. 뭐 하면은 뭐 7급 해보시고요. 뭐 이거 할 수 있으면은 뭐 7급도 도전해보세요. 괜찮을 겁니다. 아니, 영어 토익 예, 7, 800점 되고 한국사 그 뭐 몇 급이야? 2급인가? 뭐 되고 하면은 도전하세요. 말했잖아. 우리 기계직 같은 경우는 지금 말들을 안 하. 여기 대해서 서로 뭐가 시간이 없어. 한번 우리 시간 날짜 잡아 한번 모여봐. 내 말이 거짓말인가 진짠가? 9급만 하시는 분들 없어. 특히 지금 우리 기계설계 같은 경우는 기계 일반이 이제 9급 전용 과목으로 빠져버렸잖아요. 이제 기계공작법도 있고 재력학 같은 경우는 우리 군무원 하시는 분들이 보는 거고, 이제 조만간 제가 또 자동제어 이제 터트리고 갈 건데, 기계 설계는 다 들어야 되잖아요. 이건 피해 나갈 수가 없죠. 이거 강의 듣고 계신 분들 중에 9급, 7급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 많아요. 같이 한다고. 물어볼 계제가 아니야. 기계직 같은 건 해, 같이 하라고. 그걸 뭐 물어보고 있어. 보통 다 같이 한다고. 예. 근데 서로 말들은 안 하지. 여러분들 서로 경쟁자잖아. 사이좋게? 무슨 사이좋게냐. 씨. 나부터 살아야지. 그치? 이제 사람도 얼마 안 뽑는데. 갑시다.